창문 밖을 지그시 바라보는 것은 밖에 나가고 싶기 때문일까? 일. 창문 밖에는 호기심을 자극하는 것들이 가득. 실내에서 키우는 고양이가 유리창 너머의 밖을 바라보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밖으로 나가고 싶어 하는 것처럼 느껴져서 마음이 아픕니다. 이는 보호자의 입장에서 집안에 가둬놔서 미안해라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고양이 입장에서는 단순한 호기심에서 창밖을 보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당에 있는 나무나 베란다에 날아온 작은 새나 벌레를 보면 사냥 본능이 자극되기도 하고 또 창 밑 도로를 오가는 자동차 불빛 같은 것도 고양이에게는 매우 흥미로운 것들입니다. 즉 고양이는 바깥 세상을 동경해서 창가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저 재미있는 것이 있으니까 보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혹시 고양이가 창밖의 새 등을 보면서 양양양양양 하는 느낌으로 찔끔찔끔 울거나 이빨을 딱딱 울리는 모습을 본 적이 있나요? 이때 고양이의 기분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라는 기대와 하지만 못 잡을 것 같아라는 욕구불만이 뒤섞인 복잡한 심정입니다. 네. 가끔은 고양이도 산책을 하는 것이 좋을까? 고양이마다 다르겠지만 처음에는 재미있는 것이 있어서 보고 있는 것뿐 일지라도 점점 밖으로 나가고 싶다는 마음이 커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번 바깥 세상을 알게 되면 고양이는 계속 나가고 싶어 하게 됩니다. 매일 나가지 않을 거라면 아예 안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어중간한 외출은 욕구불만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피해야 합니다. 고양이가 즐겁고 유쾌하게 지낼 수 있는 실내 환경을 만들어줍시다. 찰리와 로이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